예, 안녕하세요. 성재TV입니다. 성재TV 구독, 좋아요. 예, 오늘은 좋은 소식을 가지고 찾았습니다. 지난번에 동양 트랙터가, 국산 트랙터가 휠이 깨졌다고 이제 깨진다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회사 차원에서 AS를 안 한다. 예, 그런 방송을 한 적이 있는데요. 이제 업체 측에서 그 소비자분한테 최종적으로 뭐 무상으로 수리를 해줬다고 합니다. 사진 여기 딱 이렇게, 네, 수리를 이제 뭐 늦더라도 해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뭐 진짜 우리나라 기업이 하루아침에 수입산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. 그 수입 업체들도 이제 예전부터 계속 만들면서 이 실수와 이제 이게 뭐 조정 뭐 이런 거 계속 하면서 업그레이드 해 나온 그 기술의 결정체잖아요. 우리나라도 이제 지금 뭐 설계나 기계라는 게 만들다 보면 설계나 이런 그 미스가 나서 조금 뭐 하자가 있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이거를 개선해 나가면서 소비자들한테 신뢰를 쌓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. 예. 그러면 나중에 뭐 30년, 40년 후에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뭐 100년 후에, 예, 우리나라 농기계도 여타 수입 업체하고 뭐 큰 차이 없이 대등한 이제 장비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그 농민분, 네, 좋은 소식을 들어서 참 기분이 좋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